1경기 3쿼터. 아, 나도 담배. 아, 저걸로 치네.
됐다.
오 nice block!
네, nice, nice.
블럭 같은데, 그지? 아니야?
어 block이야 block이야 어.
블락 같아, 블락 같아, 블락 같아.
두 개, 누가, 제보이가 두 번 다 한 거 아니야?
어 두 번 다 했어.
네, 맞아요.
어 잠깐만. 잠깐 타임. 타임 타임 미안.
왜?
잠깐. 알아 알아 알아. 알아 알아. 됐어. 미안.
아, 재홍이 형한테 혼나겠다.
존나 존나 혼나는 거.
나야 돼.
가운데로 줬어야지. 아이.
아, 원래 가위바위보 이겼으면 2, 3 하려고 그랬는데.
너 꼴등이었어?
졌어?
네, 네, 꼴등했어. 오늘은 뭔지 2, 3을 해야 될 것 같았어.
아, 흰색이 13이야?
네.
상민이 형 첫 경기에 만나면 빡세다고.
그러니까. 상민이 형 첫, 경, 첫 경기가 제일 컨디션 좋아.
그러네.
그치. 이래놓고 이제 다들 이제 우리랑 안 만나면 귀신같이 다 안 들어가죠. 진짜 성욱이도 성욱이도 우리랑 안 만나면 우리랑 만나면 귀신같이 들어가고.
계열받지.
예.
수비를 안 해, 지금 검은색이.
약간 전이 상실을 해가지고.
가봤어.
형네 팀에 세현이 형이 있듯이 우리 팀에도 재홍이 형이 있어야 좀 잔소리 좀 들으면서 수비하라고.
진아 잘하라 그래.
우람이 잔소리에 미- 민감하다.
재영이, 재영이 자기가 넣으면 미안하고 끝.
맞아.
<laughs>
제가 놓치면 야 은혁아.
그러니까 몇 마디를 해.
어 미안 이러고 해야지.
그러니까.
패야 돼, 패야 돼.
근데 그 피지컬 어떻게 해요?
어이구, 아씨, 야, 야,
재영이 싸움 못한대.
아 못해요?
재범이가 재범이가 그러는데 싸움 존나 못한대.
아, 할만하대.
할만해, 할만해. 어. 일진들, 그러니까 자기 친구들이 싸움을 잘한 건지 걔는 못했대.
인상 너가 딱 써주면은 그 다음부터 안 할 거야.
야 재번 파울 재번 파울.
아, 안 건드려요?
어.
야. 이씨.
왜요? 아 형한테?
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아니 야 씨발 하면 안 되지 형한테.
아. <laughs> 그거는 좀
아 그러네.
아 그러니까
그거는 열이 형처럼 안 나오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
그치.
아니 저쪽 저쪽 딴 데 보고 아 씨발 그러면은
거잖아요.
그치 딴 데 보고 하면 되지.
어 딴 데 보면 아 저 새끼 한 번 한 번 더 하면 치겠네 하면서 안 하지 이제.
아 나한테 그런 거구나.
나한테 그런 거구나.
조심해야겠다.
사람 보면서 한대.
원래 다 그래. 사람이 사람 보고 해.
그렇지.
존나 어쩔 수 없어.
아니 그래서 나는 그게 좋다는 거지. 뭐 수영이나 그렇게 다 하는 애들 있잖아.
오히려 그냥 그 구별 안 하고.
어, 그치. 그건 원래 그런 애니까.
그렇지. 근데 사람 보고 하는 거는 진짜 날 얕보는 거 얕보는 거 같아서 싫다 이거지.
그러면 나 기분 안 나빠. 사람 가리고 하면은 어.
됐다. 나이스 파울, 나이스 파울. 형 어훈이 형 파울.
18초.
이거 뭐 이거 네임펜이어서 지워지냐?
어 그거 내 편인데?
안 지워지는데 이거.
이게 펜이 없어.
어 없다고요?
어.
없어?
여기 안에 있는 거잖아.
예.
없어.
이거 총무님 요것도 바꿔야 돼 어차피.
어.
펜이 다 어디 갔냐? 누가 집어가나? <laughs> 씨발.
일리가 있는데?
그러니까 집어가자.
왜냐면 여기는 지, 여기는 지퍼가 아, 지, 자, 그 자물쇠가 안 잠기니까.
그러니까 그거 말고는 이게 없어질 리가 없잖아. 우리가 없는데.
일리가 있는 거 있네? 어디 갔네?
으쌰!
성훈이 오늘 좋네. 아직 좀 화이팅하면 될 것 같은데.
어, 좀만 열심히 하면 돼.
그러니까 상민이 형 없으니까 되네.
어. 물론 25점 차이긴 한데.
어, 아니 수비만 잘하면. 어훈이.
반성의 법칙.
찰싹 소리 났어.
나이스 패스!
아 지성이 형 갈수록 잘해.
강종훈 리바운드만 20개.
Nice good. 아.
나이스.
지성이 우리 편이었을 때 자기 때문에 진 8연패한 줄 알았대.
음. 아 진짜요? 그 지성이 형이 제일, 제일 열심히 했는데.
맞아. 지성이가 제일 열심히 뛰지.
지성이 형 깔 수가 없어. 지성이란 이름이 다 열심히 하나 보다.
깔 게 없지. 어, 그러네. JS가 열심히 해, 원래.
그러네. 아 그래?
어.
형까지 엮는다고?
그치. <laughs> 틀린 말은 아니잖아.
아 오케이 맞아. 틀린 말 아니야. 어 진짜. 아까
아. 16초.
너만 맛있는 물 먹냐? 그거 말고 담배 하나 피우고 오면 안 될까 내가?
아, 너는 우리 팀 이거는 해야지, 임마. 아침에 담배 안 폈어? 폈잖아.
두 개 폈어.
딱 형이 눈만큼 차이 난다.
이 감을 끝까지 유지해야 되는데.
원모래. 아니 근데 어.
아니 원모형 파울이래. 전, 전 파울이야, 전 파울.
원모 3개, 언니 3개. 자, 이거 4쿼터 아니잖아.
했대, 했대.
3쿼터잖아.
어. 왜?
아니 3개 3개.
6초야! 6초야!
길다.
나이스.
바로.
그 왜 드리블을 쳐 그냥 바로 쏘지? 아 진짜. 내가 그렇게 드리블 하지 말라고 해도.
오요요요.
어 영준 주특기.
뭐 다리 거는 거? 아 주특기였어?
아스바리 가자 아스바리. 아스바리. 쓰리.
됐어.
어 좋아 성근이. 저번 주가 연속 그거였지.
이렇게 일곱 개. 상민이 형이 넣은 만큼만 넣으면 돼, 우리. <laughs> 아, 지금 딱 상민이 형이 넣은 만큼 딱 지고 있어요.
그래 맞아 딱 21점.
예.
아, 성근이 좋다.
오히려 저 저공하고 성근이랑 잘 맞는 것 같아.
오요요요요요.
저공을 못 끼고 성근이가 조금 더.
3점?
3점.
어, 지성이 형 이제 3점 욕심낸다니까?
아 웃겨.
와, 나이스.
바스켓 카운트.
바카, 바카.
파울 체크 좀 해.
지성이 지성이 파울.
지성이 지성이.
나 오늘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?
오 17점 차야 몰라.
와, 지성 오늘 JB 나올 것 같아.
제이비 왜 저래 오늘?
술 안 먹어서 그래.
어! 아, 까비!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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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! 야타 괜찮아. 어, 마스터 수비 엄청 열심히 해.
JB JB 하는 던지는 게 나랑 비슷하지 않아?
어?
JB 던지는 게 나랑 비슷하지 않아? 저런
안, 안
아니죠.
슛 저런 슛
비슷한데?
그건
쏘는 거?
안 비슷한데?
아니죠.
안 비슷해?
어.
JB는 예측이 불가인데.
맞아. 완전 불가지.
와 레이업.
레이업. 와.
와!
Oh my god. 설마 여기까지? 이거까지?
와!
와! 찔써!
방, 방, 방종훈 마이너스 4점 플레이.
이 무슨 coast coast야.
와.
왜 기를 죽여?
기죽이 마세요.
내 마음.
존나 놀이 놀이거리 되지 말아야지
우리 형 기죽이 마세요.
내 마음이야.
유정아.
아, 종훈이 팔이 그 태몽급인 거야?
에이.
어 맞아.
봅시다 이거.
둘 다 방씨잖아.
귀여워. 귀여워.
방씨가 뭐가 있어? 팔 짧, 팔 짧은 유전자가 있어.
아 태혁이 형, 태혁이 형.
어, 팔 짧은 유전자 있어.
아 그런가 보다.
어, 보니까.
야, 태혁이 왜 안 나오냐 근데 이제?
바빠요.
태혁이 형 무릎 아프대요.
야, 몰라! 많이 따라왔어! 많이 따라왔어!
야 무릎은 나도 아파 씨 맨날.
한 번 뛰면은 물 빼고 한 번 뛰면 물 빼고 그래 그 정도.
씨 온몸이 존나 아파 죽겠네 나.
나이스 컷. 아이 까비.
둘이
아 성우가 제발.
와.
성욱이는 선출로 와야 돼.
아.
성욱이는 마이너스 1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여기 여기 지성이랑 성옥이랑 상민이 형.
다시 20점 차이네.
3점.
아이고 아이고.
왼쪽 왼쪽 왼쪽. 그렇지
나이스.
아 나이스 원모.
야, 20초야.
파울. 재범이 파울. 박재 아 재범이 파울. 박재범이야 씨. 야 몸매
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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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.
뭐 몸매.
몸 몸 몸.
야, 박재범이랑 구재범이랑 차이 좀 많이 나지 않냐?
그건 좀 당연한 말씀을. 심지어 박 심지어 박재범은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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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범인데 아이 재범?
10초.
그렇지.
와!
아! 빠빠빠빠!
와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막어? 아까.